이번 과제는 UG 88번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8번은 through curve mesh를 이용할 거고요. 각각의 datum을 설정해서 각각의 단면마다 치수가 틀린 부분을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케치를 할 건데 어디 면에다 할 거냐면 이 XY 평면에다가 평면도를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 자, 박스를 그리셔서요. 크기를 결정합니다. 크기가 전체 크기가 130이네요. 130이네요. 자, 치수 요 크기가 130입니다. 자, 근데 중심에서부터 끝단까지인 거리가 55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55고요. 그다음에 좌우 값은 100으로 되어 있습니다. 100이고 가운데는 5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값은 50, 그 다음에 전체 거리 100. 그죠? 자, 이렇게 하고 전체 보기를 합니다. 자, 그럼 치수를 조금 이쁘게 배열을 하고요. 이 크기 안에 들어올 거고요. 자, 원을 하나 그릴 건데요. 원을 하나 그릴 건데, 원은 크기가 지금 몇이냐면 20, R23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손잡이처럼 23에 7.5를 더하면 30.5겠네요. 직경이 30.5고요. 얘는 이제 경로죠. 아, 경로가 30.5가 아니네요. 크기가 틀렸습니다. 다시요. 아까 반지름이죠? 이건 지름으로 나오니까 지금 몇이죠? 61이고요. 네, 61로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61이고요. 그 다음에 구속 조건에서 지금 어디 있냐면 이 중심이 이 선상에 있어야겠죠. 치수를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심까지 거리는 지금 도면에 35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구속 조건에서 이 중심 거리는 이 축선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뭐냐면 나중에 따라갈 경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거냐면 어느 객체면 이 객체를 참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리면 여기 평면도에서 그릴 수 있는 건 다 그린 겁니다. 자, 그럼 스케치 종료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를 할 건데요. 어디서 할 거냐면 맨 앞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XY. 자, 원을 그립니다. 원의 크기가 가운데 원은 R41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름으로는 82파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치수를 82라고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을 하나 그립시다. 선 어디서? 중심에서부터 끝까지. 그 다음에 연장을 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다 잘라냈고요. 자, 그럼 얘는 중심선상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파일은 좀 조절을 하고요. 자, 중심선상에 여기 가만히 들이대면 뭐가 하냐면 원이죠. 원. 원은 어디에? 여기에 가운데 들이대보면 뭐가 있죠? 점이 있죠. 그죠? 점 데이터 여기에 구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이 과제는 이렇게 <clears throat> 단면이 이루고 있죠. 몇 파이냐면 파이는 80파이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운데 평면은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datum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면에서, 이 면에서 datum을 만들 건데 뒤쪽으로 거리가 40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40. 그래서 이 크기는 선생님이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40 해서 확인을 하시고요. 자, 이 평면에다 그리겠다 그러면 스케치에서 이 평면을 선택합니다. XY가 제대로 맞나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원을 또 그립니다. 원. 이번엔 파이가 R이 20이니까 40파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40파이도 똑같이 중심에서부터 선 그리시고요. 그다음에 연장을 해주십니다. 그다음에 트림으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얼마로 되어 있냐면 파이가 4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구속 조건 또 잡으셔야죠. 자, 가운데 들이대면 뭐죠? 원을 잡으시라 했죠. 원을 잡고 이 원은 어디에 구속되냐면 어디죠? 여기 보면 가운데 들이대면 뭐가 나와요? 또 datum이 나오죠. 이 datum 선상에 있으면 되겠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여기에 보면 하나가 잡혔습니다. 자, 이번엔 파이 20이고요. 다음은 스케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단면이 존재하고 있죠. 세 번째 단면. 자, 세 번째 단면은 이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때문에 스케치 하시고 어느 평면에서 이쪽 평면에서 이번에 방향이 반대고요. 거리가 40만큼 나와 있는 거 맞죠? 자, 여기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에서 이번엔 이 앞쪽 평면입니다. X, Y, Z 맞나 확인하시고요. 자, 그럼 원을 그릴 건데요. 자, 이번에는 호가 모양이 좀 틀리다라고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이렇게 직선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호로 갑니다. 그죠? 호로 가다가 어떻게 되죠? 다시 또 직선으로 가죠. 자, 이 선상하고 일치시키면 되겠죠. 자, 이런 모양을 갖고 있죠. 네, 지름은 지금 이 지름은 얼마로 나와 있냐면요. 자, 잘못됐습니다. 이 그림 잘못됐습니다. 지우고 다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로 그려도 되겠죠. 이 제품은 모양을 굳이 뭐 타원까지 놓을 필요 없고요. 박스로 그려서 필렛을 처리하면 되겠죠. 자, 박스에서 크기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크기는 전체 길이는 얼마냐면 35로 되어 있기 때문에 35 더하기 2 하면 얼마죠? 이 거리가 35에다가 하면 70이겠습니다. 70. 자, 70이고 필렛 값으로 했을 때 필렛 값으로 값이 얼마가 주어져 있냐면 R이 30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R 30. 자, 이쪽에서 30, 이쪽에서 30. 자, 이 평면이 하나 있다는 거죠. 지금 평면이. 자, 평면이 하나 있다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 자, 전체 높이가 지금 주어져 있죠. 전체 높이는 40mm로 주어져 있습니다. 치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0mm다.
그죠? 자, 그러면 어떤 거예요? 이런 모양의 형상이 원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가운데 치수가 지금 R이 30이라고 돌아 있고요. 치수 크기 R30, 이쪽도 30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구속이 안 걸려 있죠. 그죠? 구속이 안 걸려 있으니까 얘가 움직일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가운데 선을 하나 주시고요. 가운데 선을 하나 주시고, 그다음에 얘는 나중에 참고선으로 하면 되겠죠. 자, 트림으로 잘라냅니다. 자, 잘라내시고 그 다음에 치수로 요 사이 값은 몇이다? 35라고 주시면 되겠죠. 35. 그죠? 자, 그러면 이 선은 뭐예요? 참조선이죠. 자, 참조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고 얘를 이제 옮겨갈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속 조건에서 이번에는 어디를 잡고 하냐면 이 선의 끝단을 잡고 들어가면 되겠죠. 자, 점점점 하면 이 선이죠. 이 선이죠. 밑에 선. 밑에 선을 어느 쪽에 어느 선상에 끌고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에 가운데 들이대 보면 뭐가요? 중심선이 보일 거예요. Datum. 그죠? Datum 점 보이죠? 이 점선상에 있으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모양이. 그럼 치수가 이렇게 늘어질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치수를 보기 좋게 이쪽으로 끌어와 줍니다. R30이고요. 그죠? 이건 30이고요. R30, 여기 30이고요. 그다음에 길이 높이 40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해서 구속이 요 밑에 거 걸려 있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럼 스케치 종료를 하시고요. 그죠? 자, 그리고 또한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어떻게 경로들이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죠. 경로가. 자, 그럼 경로가 형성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선을 호를 하나, 둘, 세 개 호를 어떤 식으로 그릴 수 있을까요? 바닥 평면에서 끝점, 끝점, 끝점 연결하면 그릴 수 있겠죠. 자, 어디서 그리면 될 수 있을까요? 이 면에다가 그리면 지금 우리가 이 면에 지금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 바닥에. 그러면 우리가 선을 어디다 그릴 거냐면 datum을 하나요. 바닥에다가 하시고요. 자, 그럼 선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호로 해서 3.5로 연결을 합니다. 자, 연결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여기 끝점, 그 다음에 여기 끝점, 그 다음에 쭉 늘려서요. 어디 끝점, 여기 끝점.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자, 얘는 구속이 돼 있겠죠. 세 점의 끝점을 향해서 갔기 때문에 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하죠? 우리가 대칭을 시키면 되겠죠. 이 Y축에 대해서 이 곡선을 대칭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에. 자, 어떻게 구속이 됐죠? 양쪽도 다. 자, 그 다음에 윗면에다가 하나 그려야겠죠. 선을. 그죠? 윗면에다가. 자, 윗면에다 그리려면 지금 우리가 어떤 평면을 잡아야 윗면에 선을 그릴 수 있을까요? 이쪽 평면을 잡아줘야죠. 자, 스케치 종료하시고 이번에는 평면을 어디를 잡을 거냐면 스케치 평면을 다음과 같이 줄여보신 다음에요. 이거 위쪽 평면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평면. 자, 그럼 위쪽 평면이니까 이제 얘가 어디죠? 가운데 점에서부터 가운데, 가운데 연결되어 있죠. 자, 그럼 그 포인트를 잡기 어렵기 때문에 교차점을 잡아버리는 거죠. 교차점. 어디 교차점? 이 선에서 교차점.
자, 잡히죠? 적용. 그 다음에 이 호의 교차점 잡히고 있죠? 적용. 세 번째 교차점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에 대한 교차점 잡고 있죠? 적용. 자, 그러면 세 점을 연결하면 되겠죠? 호로요. 자, 우리 호 그리기에서 들이대면 뭐가 보일까요? 점이 보일 겁니다. 점 보일 때 누르시고요. 여기서 점 보일 때 누르시고요. 여기도 점 보일 때 누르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구속이 된 거죠. 자, 구속이 안 됐네요. 왜 그런가 한번 흔들어 볼까요? 아, 요 점에서 지금 점의 구속이 제대로 안 됐네요. 그죠? 이 선이. 자, 다시 한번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 자, 들이댄 다음에 점 보일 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어떻게 돼? 점 보여야죠. 점일 때. 그죠? 여기서 했을 때 점이다. 이 점이다. 자, 세 번째. 아까 세 번째 연결 잘못했으니까 확대한 다음에 여기 들이대고 가만히 계세요. 그럼 점점점 보일 때 여기냐? 맞다. 그죠? 호를 그렸다. 자, 이 호는 구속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죠? 다음과 같이 흔들리지 않도록. 자, 그러니까 빨리 접속을 시켜버리면 어떻게 되죠? 그 점이 아니면 뭐 미들점이든 다른 위치로 옮겨가 버린다는 거죠. 네, 그거 반드시 주의해 주시고요. 그러면 경로가 하나, 둘, 세 개죠. 단면 하나, 둘, 세 개. 그럼 True Curve Mesh로 이걸 만드시면 돼요. 그죠? 자, 근데 스케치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요 원주위를 돌아다니는 호가 하나 있죠. 그죠? 그걸 만들기 위해서 스케치 종료하시고요. 자, 그러면 그 평면에다가 만들 거는 어느 평면이냐면 이 평면하고 일치하고 있죠, 지금. 이 평면하고, 그죠? 이 평면에다가 하나 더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면 이 평면이겠죠. 자, 이렇게. 어디에? 지금 돌려보면 여기에 경로 있는 요점. 그죠? 요점. 자, 그러면 요 점에 우리가 이제 원을 하나 그리면 호를 또 똑같은 원을 하나 그립니다. 자, 근데 지름이 몇이냐면 7.5기 때문에 15파인가요? 네, 15파입니다. 15파이고요. 자, 그러면 치수로 구속을 합니다. 15파이. 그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원 그릴 때 선생님이 반만 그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중심선에서 선을 교차점을 잡아버리죠. 자, Extend 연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트림으로 끊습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디에 구속시키면 돼요? 요 점에 구속시키면 되죠. 자, 이 점도 교차점이 있겠죠. 자, 이 호에. 그죠? 좀 이 호에 교차점이 안 생기네요. 이 평면을 잡았는데 이 호에 곡선이 형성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스케치 종료하고요. 그럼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선이 무슨 문제가 있나. 자, 이걸 아직 참고선인데 한번 바꿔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서 씬선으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평면을 잡았으니까요. 이 점의 교차 평면을 잡아야 되거든요. 자, 스케치, 예, 스케치죠. 지금 이 선상이죠. 자, 이 선상의 교차 평면, 교차점, 그렇죠? 여기 아니죠. 지금 어떻게 알았죠? 반대 돌리면 되죠. 요 점이죠. 지금 참고선이다 보니까 얘가 교차점을 형성을 못했죠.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얘를 구속할 거니까 구속 조건에서 어떻게 들이대 가지고 원의 중심. 자, 들이대면 원이 나올 겁니다. 호의 중심은 어디에 일치하고 있어야 돼요? 이 점에.
지금 보면 점점점 보이죠? 이 점에, 그쵸? 일치하고 있어야죠. 그죠? 이 점에. 자, 그러면 우리 스케치 보시면 어떻게 돼요? 얘가 호는 여기 돌아다닐 수 있게 되어 있죠? 이 호가, 자, 이렇게 돌려보면 어떻게 돼요? 이 호가 이 주위를 돌 거예요. 그죠? 단면 하나, 경로 하나. 그럼 through curve가 아니고 가이드로 해서 돌리면 되겠죠? 이쪽 면은. 다음 스케치 종료됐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이 상태가 지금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through curve mesh에서, 자, 요걸로 해서, 자, 곡선 통과 메쉬 해가지고, 자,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통과할 곡선을 선택해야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단일 곡선에 얘를 붙잡고 하는 게 좋다 그랬죠. 왜? 방향이 자꾸 틀어지기 때문에. 자, 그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 맞죠? 이 경로, 그 다음에 요 선, 요 선, 요 선, 밑에 선 잡았습니다. 추가해야죠. 추가. 자, 이번엔 이 선 하고 이 선 맞죠? 추가. 그 다음에 2호죠. 자, 2호, A호. 방향이 하나, 둘, 세 개 일치하고 있죠? 그럴 때 이제 새 곡선 추가해줘야죠. 곡선. 자, 그러면 이 곡선을 추가해 보면, 자, 여기도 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나왔죠. 이 방향이 맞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죠? 자, 그럼 추가됐으니까 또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이 선이죠. 그죠? 자, 이 선, 이 선, 자, 달리죠? 자, 다 피죠? 그죠? 맞죠? 자, 또 추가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느 곡선이죠? 이 곡선이죠. 이 곡선. 그죠? 자, 교차점이다 보니까 빨간 선이 나오는데 한 번 더 잡아주시면 이제 덮습니다. 자, 이 곡선이 맞습니까? 지금 우리가 잡아야 될 곡선이, 네, 다음과 같이 맞기 때문에 여기서 확인을 합니다. 그죠? 네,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곡선은 어디를 쫓아다니냐면 이 안을 돌아다니죠. 그죠? 그럼 우리가 뭐예요? 이걸로 할 수 있죠. 단면 하나에 가이드 하나. 그죠? 단면은 어느 거예요? 이거죠. 이 단면이죠. 가이드는 어느 걸까요? 이거죠. 그죠? 자, 왜 끊겨? 이번에는 끊을 필요가 없죠. 그죠? 이 경로를 쫓아달라고 하면 되는데, 그죠? 자, 취소하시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 자, 연결된 곡선, 그 다음에 단면 곡선, 얘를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연결된 곡선 해서 어떻게 돼요? 이 선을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교차 평면이 형성되지 않는다. 왜 그럴까요? 자, 연결, 곡선을 선택했네요. 네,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요. 자, 단면 곡선은 이거죠. 그죠? 곡선을 선택해야죠. 예, 끄는 거 끄는 되었죠? 왜 이제 한 번에 연결이 되겠죠? 그럼 적용. 그죠? 자, 그럼 얘는 solid죠, 지금. 얘는 surface죠. 이 surface를 어떻게 돼요? 막아줘야죠. 막아주고 sew하면 어떻게 돼요? 이 안이 solid로 바뀐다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가 경계평면 만드는 명령어가 어딨냐면 이거죠. 경계평면. 자, 단일 곡선 하지 말고 단일 곡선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근데 곡선을 잡을 때 얘가 이쪽 면까지 혹시라도 간섭되나 안 되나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죠?
자, 확대해 보면 여기 선이 하나 더 있죠. 여기, 그죠? 하고 요 선 하면 어디 닫히겠죠. 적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도 닫아야 되죠? 뒤쪽 닫아야죠. 자, 이 선하고 이 선이죠. 그죠? 아, 좀 잘못 잡힌 거예요, 이게. 그지? 잘못 잡히면 이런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좀 화면을 좀 약간 돌려서라도 이 경계 곡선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이 선하고 이 선이죠. 닫혔죠? 적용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죠? 이 선, 그 다음에 이 선, 요 선, 요 선. 닫아지죠? 하기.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지금 단면이 뒤가 열렸네요. 여기 아직 안 닫았나 보네요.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 이 선, 이 선, 이 선, 이 선, 바닥선. 그렇죠? 닫혔죠? 저기요. 자, 그럼 얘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보면, 자, 단면은, 저 단면은 여기는 surface고 여기는 solid죠. 그죠? 합집합이 될 수 없죠. 지금 이 두 제품이 어떻게 돼요? 합집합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saw 해가지고 면과 면을 연결해 줍니다. 이면하고 이면하고 그 다음에 요 측면하고 그 다음에 이 바닥면. 자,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럼 확인을 했고 한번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안 됐네요. 이 안에. 그럼 합집합이 안 될 텐데 한번 해볼까요? 합집합 이 제품하고 이 제품 확인. 지금 해서 solid 한번 우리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W에서 모두 지우고요. 한번 solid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solid로 되어 있네요. 특성이. 그쵸? 네. 자, 그럼 이제 뭐만 만들면 되죠? 바닥판만 만들면 되죠? 그래서 바닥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바닥판은 마이너스 10으로 되어 있고요. 어느 평면이죠? 단일 곡선이 아니고 연결된 곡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에서 얘를 결합시키면 되겠죠. 이거랑 그래서 확인. 그 다음에 컨트롤 W에서 필렛을 주기 전에는 다 W 해주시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필렛을 주죠. 그러면 R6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느 쪽이냐면 앞면이죠. 그럼 fillet R6, 6을 이 곡선에 연결된 곡선에 주시고요. 자, 그다음에 6이 여기 하나죠. 6이 하나고요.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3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뒷면에 R 이쪽에 3 들어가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R이 나머지는 다 2로 전체적으로 돌아 있네요. 그러면 R2 하시고 이제 우리가 접선 곡선을 다 잡으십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안쪽도 잡혀 있죠. 지금 이 안쪽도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선도 잡혀 있고요. 이렇게 확대해 보면 여기 안 잡힌 선이 있어요. 그죠? 여기 곡선도 잡아야죠. 자, 여기도 확대해 보면 여기 안 잡히는 데가 보이시죠? 자, 다 잡혔나 보시고, 그다음에 여기, 그다음에 여기, 자, 여기도 안 잡혔네요. 그죠? 뒷면도 안 잡혔다는 얘기죠? 여기도 연결되는 이런 선들, 그죠? 또 안 잡힌 데가 있다는 얘기죠.
자, 완전히 다 잡혔나요? 다 잡혔으면 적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과제가 다음과 같이 surface를 이용해서 단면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으로 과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